말만 바꾼 거야. 글씨 숫자만 바꾼 거야, 수치만. 그 그때 이천 케이 공짜로 뿌린다 놓고서 이천 케이를 천 케이로 만든 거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메슈카르가 부활하기에 완벽한 곳이로군.
그래놓고 되게 막, 어?
모두 보호막이 있군요.
서비스하는 척 한 거라니까?
포탑 가동.
진짜 그거 보고, 와, 진짜 역겹다, 이 생각 들더라. 이게 뭐하는 짓이야, 그게. 음, 음.
포탑 설치.
사람이 할 짓 아닙니다, 진짜 이건.
사, 삼, 이, 일.
속이는 거 아니야. 기만하는 겁니다, 소비자를.
시작합니다.
어?
저지하십시오. 난
아니? 어, 궁 존나 잘 찬다. 오, 대박. 오, 야, 궁 대박 잘 차.
감시 포탑 작동.
감시포탑 작종종. <laughs> 벌써? 야, 삼금이야? 데미지 천삼백 넣었어. <laughs> 아니, 아니니니. 우리 팀 죽긴 할라나 모르겠다. 근데 이거 순간이동기 깔아도. 어? 죽긴 할라나 모르겠어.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여요.
삼금이 바뀌지가 않는다. 또 다섯 개다. 하여튼 그 아프리카 화질, 화질은 진짜 그 모르는 사람 많을 거야. 나만 알았어, 그때. 비제이들 다 모를걸, 잘 웬만하면?
설치.
아, 그때 알았지. 여기가 이런 회사구나라는 걸. 발, 발목은 노린다. 발목 커터. 발목은 못 피한다. 발목은 피할 수 없다. 너희 발목을 가져가마. <laughs> 야, 이게 굉장히 <laughs> 꿀팁입니다. 이것도 화물 뒤에 밑에 보여요, 여기가. 시메트라 최적이죠. 종 또 만났다고요?
내 포탑이 파괴됐어요.
와, 상대로 또 만났어. 미쳤다, 진짜 쟤. 거의 한 여섯 번, 일곱 번 만난 것 같아. 지겨워, 이제 저 새끼 만나는 거. 아, 여기다 좀 깔라갈라 했는데. 조졌다. 뒤로 왔네, 맥크리. 어떡하냐, 저거.
포탑 설치.
여기 위치에 쏠 텐데.
영웅.
와, 우리 여기서 싸워? 야, 여기서 싸우고 있네, 우리. 저 뒤에 쏜다. 으악! 안 돼! <laughs> 드디어 순간이동기가 손님이 있겠구만. 세 명 죽었어. <laughs> 드디어 네 명 죽었나? 좋아, 순간이동기 막 탑니다, 지금 우리 팀. 저 타야겠죠?
아직 할 일이 많아요.
바로 복귀하죠, 우리 팀.
이런. 당신에게 보호막을 걸었어요.
어, 저 숨겼다.
방어장비 설치.
순간이 다 썼다.
내가 보호막을 걸어줘.
순간이동기 끝! 오, 깜짝이야. 어잉? 공 채우자. 공 벌써 오십 퍼센트다. 발목 커터. 뭐야, 겐지다.
모두
와, 미친, 궁 다 찼다.
빛이 실체가 되어
발목 커터! 그렇지.
내 감시 포탑이 파괴됐어요.
발목 커터! 아, 순간이동, 아, 순간, 순간이동 안 깔았다. 아, 깜빡했다. <gasps> 깔아야 되는데. 깔, 깔고 써야 되는데. 잘못했다. 생각 못했어.
아, 내 실수를 바로잡겠어요.
빨리 가자. 어, 궁을 안 썼어요. 나 싸우는데 너무 집중해가지고 <laughs> 발목 자르는데 집중해서. 어휴, 큰일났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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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밀린? 아, 밀리진 않는다, 그래도. 여기 하고 여기로 나가자. 티 안 나게.
순간이동기 가 길을
내가 거기서 나와버리면 애들이 저기 있다는 거 알아버리니까.
보호막을 씌워드릴게요.
아이고, 밀려버렸네. 아이, 제기랄. 망했다, 망했다.
방어가
까비, 까비. 순간이동기는 돌겠네요, 살아나면은. 어.
영웅은 죽지 않아.
오! 여기 사는 거 별로 큰 의미 없는데? 얘네 바로 앞이라서. 집 바로 앞이야, 얘네. 어, 큰 의미가 없어. 저건 메르시 궁 낭비야, 사실 저건. 저기서 우리가 다 죽여도 쟤네 바로 앞에 살아나니까 큰 의미가 없단 말이야.
아, 나의 길을 따르겠어요.
사문이다, 사문.
당신에게 보호막을 걸었어요.
가자. 순간이동기 깔러 갑시다. 음, 음, 음. 궁이 왜 있냐면 화물이 밀리면 궁이 다시 차요. 화물이 밀려버리면 순간이동기 다시 깔라고. 다 알아. 나왔다. 잘가. 넌 죽은 목숨이야.
널
<laughs> 또 있니? 기동력 후진 애들은 어, 맞으면 죽은 목숨이지.
방어체계 구성 중.
그치, 저런 애들 때문에 이거 깔아놨죠. 잘가. <laughs> 아, 바로 하네. 뻥. 와, 피나는 거 봐. 와, 저렇게 빨리 달아?
나의 길을 따르겠어요.
열두 시 지났나요? 아, 그러네. 추천 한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려요. 이걸 어디다 깔아야 되나, 이거를. 여기다 깔아도 되겠다, 그냥. 어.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여요.
뭐야, 뭐야, 뭐야. 괜찮아, 죽어도 돼, 얘들아. 괜찮아. 순간이동기가 있어. 빠세! 어, 피했어! 아니! 좋다, 내 순간이동기. 안 돼, 부셔지겠다! 빨리 타! 오, 이제 안 부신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그렇지! 빨대를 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 오, 씨발, 쟤네 젠야타 몇 명이야? 저 젠야타 두 마리야.
침입자 감지.
어, 바빠.
내가 보호막을 걸었어. 감시 포탑 작동.
빠세, 이 자식아. 순간에 다 섰다. 많이 섰다, 애들. 오케이, 잡았다. 어, 순간에 다 탔어. 결국 다 탔어. 저기다 깔았는데 쟤 못 봤나? 봤는데 못 부신 거, 안 부신 거 있지, 사운드라? 저걸 최우선으로 해야 되는데.
나의 길을 따르겠어요.
순간이동기가 저게 변수가 너무 많아요. 애들 간신히 잡아봤자 바로 타고 바로 오잖아. 근데 뭐 쟤네타가 뭐 두 마리야 쟤네. 미쳤어.
당신에게 보호막을 걸었어요. 포탑 설치.
어우, 야, 무섭다. <gasps> 죽겠다, 죽겠어.
어, 내 방어 체계가 약화됐어요. 포탑 가동.
오케이. 육십 초라. 나 지금 궁이 없는데. 어? 뭐야? 어디였어, 궁? <laughs> 저건 뭡니까, 저거? 맞았다. 자, 이럴 때는 어디다 까느냐? 바로 여기다 까는 겁니다.
순간이동기 가.
순간이동기 가동. 발목 커터! 난 너의 발목을 노린다, 이얍!
내 포탑이
난 너의 발목을 잘라주마.
버텨요. 승리가 코앞이에요. 방벽이 너의 약점.
어디가? 아이고, 죽었네? 뒤다, 뒤. 얍. 얍. <laughs> 뚫어봐라. 오우, 무서워라. 빨대. 잘가. 끝난 것 같은데요? 이제 화물에다가 추가 시간에 화물 애들 비빌라 그러니까 화물에다 깔면 돼, 이렇게. <laughs> 어이구. 애들 화물에 붙어. 뭐다? 어, 화물에 붙인다. 겁나게 붙어요, 애들이. 잘가. 끝났다. 아, 힘들었다. 후. 야, 순간이동기 오늘 장사 잘 됐다. <laughs> 많이 샀어, 오늘. 오, 겐지. 상대방 겐지 아닌가, 이거? 닭도리탕, 닭도라탕님 열 개 감사합니다. 순간이동기 화물에 붙이는 거예요? 그거는 공심회일 때. <laughs> 페이커 감시 포탑 처치 십 회. 아주 좋습니다.
보호막을 씌워줄게요. 포탑 설치.
좋았어. 포탑을 신나게 깔아볼까요 한번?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여기도 위에 하나,
포탑 가동.
아래 또 하나. 얘 쉴드 줘야 되는데 필수는 아니니까.
포탑 설치.
좋았어. 완벽한 엑스크로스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맞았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절로 오네. 돌아서 오네.
방어장비 설치.
문으로 잘 안 들어와. 문으로 한, 한 명도 안 들어왔어. 문으로. 헐. 들어온다 이제. <laughs> 들어왔니? 궁 팔십 퍼센트. 아이고 죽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야 잘 맞췄다. <gasps> 데미 천이나 줬네 벌써.
치유의
아 나 황금 무기? 얘들 몇이야 얘? 오십오밖에 안 되는데?
아, 내 실수를 바로잡.
좋아.
적의 공격에 맞서 거점을 지켜야 해요.
끼링. 아 나 황금 무기라. 존나 빨라요. 아 나 저 부신다.
침입자 감지. 보호막 작동.
애들 들어올라나 본데 슬슬.
방어체계 구성 중.
들어온다. 오케이 오케이.
당신에게 보호막을 걸었어요.
이제 궁을 깔아야 돼요. 아 저도 알아요 알아요. 포탑도 쓰고 갈라고. 좀 안전하니까 좀 멀리 깔자. 어어어어. 였다가 바로 여기다가
순간이동기 가동. 길을 열었어요.
여기 하나만 깔자. 여기 잘 안 들어올 것 같아. 일로. 여기 문도 안 들어오는데, 문으로도 안 들어오는데 여기 들어오겠어? 저거 봐, 다 절로 가잖아. 조졌다 이거. <gasps> 저 콤보 진짜 무서운 건데. 자리야 궁에다가 로드호그 궁이 엄청 무서운데 강화된 로드호그면은 그냥 녹아버리지. 근데 이게 있어요. 어, 다 잡았네?
아직 할 일이 많아요.
응? 다 잡았네? 나만 죽었나봐.
포탑 설치.
겐지가 저기 위에 있네.
보호막을 씌워줄게.
됐어. 이쪽에도 공중전화 박스 뒤에다가, 얍. 가로등 위에다가, 아이고, 아이고.
내가 보호하게.
저기 나무 뒤다, 나무 뒤! 보이지 않는 곳.
내 감시 포탑이 파괴됐어요.
오! 라이어 터졌다. 먹히는데 지금? 아무도 없어서? 먹히고 있는데 계속? 자폭 시퀀스 괜찮다. 아, 저거 살아갔어?
일어나세요.
안 돼! <gasps> 어, 쟤네 궁 연계가 아까부터 계속 엄청나네. 어? 깔때! 오케이! 피 십일 남았다.
당신의 치료가 필요해요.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할
와, 순간이동기 다 결국 뽕 빨아먹었네, 끝까지.
어.
다 빨아먹었어.
빛이 실체가 되어라.
겐지 위로 왔다.
내 방어 체계가 약화됐어요.
좋아, 궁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다. <laughs> 깔러 가야지, 깔러 가야지.
보호막을 씌워줄게.
육십 초.
감시 포탑이 파괴됐어요.
장전, 장전. 쏘지마, 그냥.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다시 한번 더 이쪽에다가.
침입자 감지.
우리 팀 많이 죽었다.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여요.
응?
방어
아이고, 무서워라. 괜찮아, 우리 순간이동기가 있어. 순간이동기 사용. 순간이동기 사용. 크으, 좋아요, 좋아요. 뚫을 수가 없죠. 이 층을 먹어버렸네, 아예.
내 순간이동기가
다 샀어? <laughs> 여섯 명 벌써? 깐지 얼마 안 됐는데? 온다, 이제 쟤네 마지막. 어, 끝났다. <laughs> 와, 힘들었다. 야, 순간이동기 정말 많이 탄다. 열두 명 샀어, 열두 명. 여섯 번 두 번 샀으니까. 두 번 다 뻥 빨았어, 아주 그냥.
최고의 플레이.
좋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우리 팀 죽어도 별로 부담이 안 되는 게 순간이동기예요. 그래서 좋아. 와, 뭐야 이거. 메르시가 설마? 크으, 지졌다. 메르시가 궁인지 보니까 저거 <laughs> 메르시 궁 있는 줄 알고 날아온 것 같은데요? 나 방금 자기 혼자 날아왔어. 여기다가 하나,
감시포탑 설치.
그 앞쪽에다 좀 깔아줘야 되는데 얘네 이쪽으로 많이 온단 말이지.
적의 공격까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진짜 많이 와. 보면 이쪽으로 진짜 많이 와요. 여기는 코너를 바로 돌아서 이쪽으로 가니까 저기 안 맞을 거고, 이렇게 도니까 여기다 깔자. 여기
방어체계 구성 중.
여기 많이 들어가. 여기 무조건 들어와.
오, 사, 삼, 이, 모두 보호막이 공격이 시작됩니다.
음흠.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일로 누군가 오는데 무조건. 저거 봐, 온다 온다 와. 파괴된다. 온다. 이제 일로 온다.
탑이 파괴됐어요.
맥크리도 온다. 맥크리. 포탑 또 있는데 어디였지? 어? 뭐야? 저기 숨어 있었어? 아니 뭐야, 분명 없었는데. <laughs> 저 버로우 있나요 쟤? 저글링인 줄 알았어. 조졌다.
죽음이
분명 없었는데 그죠? 아니 쟤는 피를 먹고 안에 숨어 있었다는 소리네. 그러면은 피를 먹고 그 안에 꼭 숨어 있었다는 소리네. 그거 보통 피 없을 때는 행동인데. 그래서 저 매운 거 별로 잘 먹진 않는데 좋아해요. 매운 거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잘 먹진 않아 절대로. 아 조졌다. 이제 온다. 이제 일로 왔다 벌써.
포탑 설치.
근데 궁이 지금 거의 다 찼어 이제. 음... 궁 깔러 가자. 여기 있나? 얘들? 없지? 일로 오나? 아니지?
포탑 설치.
됐어요.
순간이동기 가동.
든든합니다. 이것만 있으면. 쉴드 하나 씌워줬나?
보호막을 씌워줄게요.
가자. 저녁 안 먹었어요 지금. 배고파. 요즘 자주 배고파. 나도 빨대. 삼 단계 빨대. 초당 백이십의 데미지 엄청난 빨대. 메르시도 한테 빨대 꼽았다.
보호막.
온다 와. 초강력 빨대. 으.
어.
방어장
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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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대. 그렇지. 야, 메르시 힐 잘해준다.
당신에게
미친, 뭐야 이거.
내 포탑
어우, 졸라 안 죽네 저거. 그리고 순간이동기 자리 많아요 지금. 괜찮아요. 애들 죽어도 좀.
보호막을 씌워줄게요.
순간이동기 자리가 많아서. 이럴 때 발밑, 발밑으로 얍. 이렇게 하면 안전하게 쏠 수 있지. 이렇게 아주 안전해. <laughs> 발목을 노리는 겁니다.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있어요. 방어체계 구성 중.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됐어.
적들이
나 피해 은이야. <laughs> 삼천 넣었어 딜.
내 방어체계가 약화됐어.
<laughs> 많이도 넣었네. 발목을 노린다. 난 너희들 발목을 노린다. 근데 위도 공쓴 것 같은데? 애들 안 보인다 야. 황금목이네 쟤.
내가 보호막을 걸어주죠.
깔 데가 없네요.
감시포탑 작동 중.
여기 지금 위도 위, 뭐야, 윈스턴이 다 부셔버리니까 약간 좀 떨어뜨려서 저런 애가 다 부셔버려. 비비면 끝이야 저거. 어딨냐? 포탑 벌써 여섯 개네?
침입자 감지.
그렇지! 쪽쪽쪽쪽쪽쪽. 절대 쫄면 안 돼요.
최고의 성과를 내고 있어요.
얘 피 별로 없을 텐데 이제. 그렇지, 좋아 좋아.
남은 시간 육십 초. 포탑 설치.
아, 잘한다. <laughs> 아직도 딜 은이야? <laughs> 야, 딜러도 반성해라. 뭐하냐, 총 들고, 어?
적용.
오! 쉴드 주고.
보호막 매트릭스 구축.
딜러들 뭐합니까?
영웅은 죽지 않아요.
총 들고 칼 들고 하면 뭐해요, 에? 이거는 쉴드를 뚫어요, 라인하트에. 오케이.
빛, 실체가 되는
순간이동기 아직도, 아직도 살아있네? 한 자리 남았네, 이제.
모두 보호막이 있군요.
메르시 힐 잘하나보다, 엄청. 애들 잘 안 죽어. 너 일로와. 어, 일로와. 꼈니? 돼지야?
코앞에
<laughs> 피 내가 먹을까? 아, 미친. <laughs> 안 돼! 아, 다 잡았는데. 잡았다. 위, 위도우 잡았다.
승.
후. 딜 엄청 많이 넣었네요.
최고의 플레이.
우리 팀 한조. 야, 딜 은이 아직도? 순간이동기 가동시간 거의 한 칠십 퍼센트 돼요. 거의 이 정도면. 엄청 많이 넣었어. 안 부셔졌어. 애들이 잘 안 타가지고. 와, 어이, 저거 뭐야. 한조랑 위도우 둘 다 있는데 이겼다. 이러기 쉽지 않은데. 감시포탑으로 처치 일곱 회. 어, 나중에 애들 이거 가지고. <laughs> 마하. 텔레포터 줘라. 텔레포터. 아.